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다가 해제했으나 연예계에도 파장을 끼치고 있다. 연말을 맞아 예정된 행사와 방송 등이 취소되면서 혼선이 꼬리를 물었다. 사 일 예정됐던 여러 연예계 행사가 취소됐다. 조말론 런던 측은 이날 금일 예정돼 있던 팝업 사진 행사가 국가 비상사태에 따라 취소됐음을 알려드린다. 며 여러 비상 상황과 안전을 고려해 심사숙고 끝에 내린 선택으로 넓은 마음으로 양해 부탁드린다. 고 했다. 조말론 런던은 이날 오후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서울 성동구 성수동에서 팝업 스토어 사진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었다. 브랜드의 아시아 지역 앰버서더인 배우 김수현을 비롯해 스테이시 시은, 우주소녀 여름 등의 참석이 잡혀 있었다. 프랑스 럭셔리 브랜드 딘반 사진 행사도 같은 의미로 진행되지 않는다. 딘반 측은 이날 비상계엄 선포 및 해제로 인해 부득이하게 오늘 오전 예정됐던 매장 오픈 기념 포토월을 취소했다. 고 했다. 배우 정은채, 남윤수, 김재영 등이 참석할 예정이었으나 볼 수 없게 됐다. 배우 서현진의 인터뷰 일정도 취소됐다. 서현진은 이날 오전 열한 시부터 서울 종로구 삼청동에서 넷플릭스 드라마 트렁크 공개를 맞아 언론과 인터뷰를 가질 예정이었다. 서현진의 인터뷰 일정 또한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여파에 의해 취소됐다. 가수 이승환은 공연을 취소했다 다시 재개했다. 이승환은 이날부터 이틀간 서울 마포구 구름 아래 소극장에서 단독 콘서트 흑백영화처럼을 진행할 예정이었으나 계엄 선포에 의해 취소를 알렸다. 티켓 또한 전액 환불 처리한다는 공지를 올린 것이다. 이승환은 또한 인스타그램에 다행히도 국회에서 계엄 해제가 가결됐지만 윤 대통령이 이 계엄 해제를 선포할 때까지 마음을 놓을 수가 없다. 며 빠른 해제가 된다면 공연 진행 여부에 대해 긍정적인 결론을 알려드리도록 하겠다. 고 했다. 윤 대통령은 비상계엄 선포 여섯 시간 만인 이날 오전 네 시 이십칠 분쯤 계엄 선포를 해제했고 이승환은 자신의 단독 콘서트가 예정대로 진행됨을 재공지했다. 그는 할 말 많은 오늘 더 깊고 짙은 사연과 노래로 만나 뵙겠다. 고 덧붙였다. 연예계 행사뿐 아니라 지자체의 일부 행사 또한 연이어 취소가 결정되면서 혼선이 이어지는 형국이다. 연예계 관계자들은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날 줄은 몰랐다. 며 황당하다는 반응을 보였다. 윤 대통령은 지난 삼 일 비상계엄령을 선포하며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고 국민의 자유행복을 약탈하는 파렴치한 종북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겠다. 고 했다. 계엄 선포 후 국회의원들이 국회로 모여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을 가결시켰고 윤 대통령은 국회의 요구를 수용했다.